더한 것 같다. 니은은 뺀 것 같다. 디귿은 곱한 것 같다. 리을은 나눈 것 같다. 맞지?
예.
자, 다시 적어줄게요. 삼 번에 바로 일 번 지금 설명 따라와라. 이 엑스 더하기 사가 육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이 엑스는 이라고 적었어요. 보세요. 사 뺀 것 같죠?
예.
뺀 걸 사용한 것은 니은이니까 여기다 니은 적으라고 시킨 거야. 계속 이어서 갈게요. 요 놈을 x는 일이라고 적어놨네요. 자, 뭔 짓 한 것 같이 보입니까?
다른
이로 나눈 것 같죠? 나눈 것 같으면 뭐 적어라? 리을. 여기다 리을 적으세요. 자, 이해되셨습니까?
예.
자, 바로 이 번도 한번 해볼게요. 사분의 일 x 빼기 삼은 이라고 적어졌습니다. 사분의 일 x가 오라고 적어졌습니다. 뭔 짓 한 것 같이 보입니까?
더한 것 같.
삼을 더한 것 같죠?
예.
더한 것 같으면 뭘 적어야 더한 거야? 기역. 어, 기역이 덧셈이니까요. 됐어요? 그 다음에 뭐 적어졌는지 봅시다.
네.
그 다음에 x는 이십 적어졌네. 뭐 한 것 같냐?
곱했어요.
어, 사 곱한 것 같이 보이죠? 곱셈한 게 뭐냐? 디귿. 어, 그냥 이렇게 적는 문제야. 어, 그게 다야.